코스피 역대 최고치 기록, 과연 호재인가? 1. 사상 최대 기업 실적 전망이 주가를 견인한다. 첫 번째 긍정적 해석입니다. 현재 코스피는 2021년 사상 최대 순이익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되는 기업 실적 전망에 대한 기대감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 등 국내 주요 수출 기업들의 이익이 역대급 호황을 보일 것이라는 예측이 지수를 끌어올리는 가장 강력한 펀더멘털적 호재입니다. 2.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및 정책적 기대감이 작용한다. 두 번째는 구조적 변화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최근 정부의 증시 부양 정책, 특히 기업 지배구조 개선과 관련된 노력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한국 증시 저평가를 완화할 것이라는 기대 심리가 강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의 근본적인 체질 개선을 의미하는 호재입니다. 3. 글로벌 유동성 공급과 원화 강세에 외국인 자금이 유입된다. 세 번째, 글로벌 환경의 변화입니다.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기조에 대한 기대감으로 글로벌 유동성이 다시 위험 자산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또한 원화 강세 추세는 외국인 투자자들에게 환차익까지 기대하게 만들어 대규모 외국인 자금 순매수를 유발하는 긍정적 요인입니다. 4. 실물 경제 침체와 괴리된 유동성 중독 현상이다. 하지만 반대의 목소리도 높습니다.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는 시점에도 실물 경제 성장률이나 기업의 매출액 증가율은 2021년 대비 낮습니다. 이는 주가가 펀더멘털이 아닌 유동성에 과도하게 의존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5. 정치적 불확실성과 과열된 투심에 따른 급락 위험. 마지막 부정적 해석입니다. 국내외 정치적 불확실성이 상존하는 가운데 증시 급등은 과열된 투기 심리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기업의 이익이 주가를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에서 작은 악재나 외부 충격에도 투자 심리가 급격히 냉각되며 단기적으로 급락할 위험이 크다는 경고입니다.